안녕하세요, 쫮엉입니다. 오늘은 학교 소개 컨텐츠 2탄 부산대학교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도움을 주실 <laughs> 강혜지 씨.
안녕하세요. 부산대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인 강혜지라고 합니다. 저는 운전기사입니다.
아니 근데
운전밖에 안 했어.
오늘 도움을 주시는 두 번째 게스트.
저는 부산대학교 체육교육과 4학년으로 재학 중인 1학번 백승혁입니다.
그럼 먼저 기념품 샵을 먼저 가. 요번에 새로 바뀐 로고래요.
이게 올해 바뀐 로고인데 대부분 마음에 안 들어 하는 <laughs> 이 멘트.
시대를 열어가는 담대한 지성 부산대학교. <laughs> 여기는 정문에서 기념품 샵으로 가는 길입니다. 부대 정문 옆에는 이렇게 크게 NC백화점이 위치하고 있고, 우리 학교랑 다르게 굉장히 크고 건물도 진짜 많고, 그래서 소개를 위해서 나중에는 오토바이를 타고 이동할 예정입니다. 어디야? 아, 저기야.
따라오세요.
Hello PNU. 여기는 부산대학교 기념품샵.
올해 생겼어요, 이것도.
2020년에 새로 생긴 곳입니다.
저는 재학생인데 저도 처음 와봐요.
아, 진짜?
네.
가자.
오.
오, 시원하다.
<laughs>
<laughs> 이게 근데 왜? 아, 이름 박혀있구나. 나 잔스포츠 돼 있길래.
우와, 이쁘다. 근데 이쁜데, 이거는?
귀엽네.
이거는 부산대학교 로고인 독수리예요.
아, 그래?
네.
귀엽다. 1,000원에 구매할 수 있대. 이거 백팩 구매하면.
아, 대박.
가방 얼마야? 아, 이때 49,000원.
괜찮은데?
나쁘진 않네.
브랜드 치고.
그렇지. 모자 이쁘다.
이거?
응, 이쁘네.
근데 뭔가 부산대 같지 않은데.
아, 뒤에. 그래, 이거 원래 그 로고 아니야?
맞아요. 이 반대로, 반대로.
그니까, 티셔츠 이쁘네.
아니, 나 티셔츠가 사고 싶어요.
이쁘네.
이게 더 이쁘지 않아요?
응, 나는 이게 내 스타일이야.
심플.
야, 10,000원. 괜찮은데? 야, 싸다. 근데 내가 사긴 좀 그래.
그러게. 아, 그렇다.
<laughs> 너는 가능.
나 입고 다닐까?
운동할 때 입으면 딱 좋겠네.
이거는 무조건 사겠다.
응, 이쁘다.
사람들도.
응.
맞지?
괜찮아. 야, 필통 4,000원밖에 안 해. 싸다.
싸다. 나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쁘다, 노란 색깔.
4,000원.
가격이 대체로 다 싼데?
근데 여기 아무도 못 와봤을걸요?
진짜?
오고 싶었는데 뭔가 부담스러웠거든. 아, 이쁘다.
컵도 이쁘다.
잘 만들었다.
응. 다 괜찮은데?
내가 헉!
헉? 야, 잔 이쁘다. 이거 진짜 이쁘다.
너무 예쁘다. 이거 빨리 보여주세요, 빨리.
이거 진짜 이쁜데?
4,000원인데?
B급 상품으로 뭐 돼.
4,000원인데? 나 살까?
괜찮다. 사. 야, 지금 홈카페 <laughs> 는 개뿔 이거 에스프레소 <laughs> 끝나는 거.
맞지? 그니까. 아니, 이거 두 개로.
한입 소맥잔이다.
아이, 여기도 술 여기는 카페 얘기하고.
<laughs>
스티커 이쁘네. 이거는 아니 새내기들이 이제 막 뿜, 아니 뿜뿜 할 때 살 것 같아.
아, 어디 붙이려고. 금액 다 대체로 싸네.
그러게.
괜찮다. 수건도 파네.
이거 이쁘다. 근데 어디다 쓰지?
정문에 가면 나눠줄 것 같지 않아?
그니까.
여보, 골프채도 팔아?
헐.
야, 뭐야, 이런 것도 있다. 아니? 아이씨, 강아지 어디 있어? 헐, 너무 귀엽다. 맨투맨 이쁘네.
맨투맨 이쁜데?
얼만데? 금액.
응, 대박. 얼마? 25,000원.
응? 괜찮은데? 빨간 거 완전 이쁜데?
응. 나는 회색. 엥?
아, 엥?
<laughs> 아니.
<laughs> 엥?
다른 이건? 이것도 별로야?
어. 그래, 이건 괜찮다.
이거?
어.
아니 근데 과정 있는데?
돋보도 있네.
아니 이게 각 건물의 그거예요. 모양을 딴 배지인데 진짜 이쁘다. 진짜 이쁘다.
잘 만든다.
어.
굿즈 잘 만드네. 뭘 살 거야? 이거, 이거. 둘 중에.
이게 더 이쁘죠?
둘 다 예뻐.
둘 다 살까요?
상관없지.
맞아.
싸니까.
맞아.
<laughs> 홀라당 산다. 해지. <laughs>
이러려고 온 건 아닌데. 기념품이네.
어, 나 기념품 얻었다.
네.
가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버스 정류장대로 가는 것 같아요.
그래, 버스 정류장대로 가자.
순퍼.
순환버스.
승포 루트.
저는 지금 혼자 학교 본관을 소개하러 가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게 본거예요. 여기는 학교 정문입니다. 문이 3개가 있는데 동문, 정문, 집이에요. 여긴 정문이에요. 정문을 들어가려면 차랑 오토바이는 이 통로로 가야 해서 순퍼를 타시면 이쪽으로 오게 됩니다. 정문을 통과해서 첫 번째 버스 정류장이 학교 본관이에요. 본관이라고 적혀있는 게 보이시죠? 본관. 저희가 학교 안에 첫 번째 순퍼 정류장입니다. 여기가 본관 정류장에서 왼쪽으로 오면 여기가 학교 본관입니다. 근데 본관은 딱히 올 일이 없어요. 찍히고 있다. 문창회관입니다.
여기 무슨 건물 있죠?
여기는 문창회관 오른쪽에 보시면 저기 복사 출력센터가 있고요.
예.
저기 무인이에요, 무인. 저 왼쪽으로는 카페랑
야, 우리도 그라지에 있어.
편의점이랑 우체국이랑 구두 수선 열쇠빵도 있고 보건소도 있어요.
있습니다. 열쇠빵. 그리고
진짜 보건소 꼭 알아놔야 하는 곳.
꿀팁이야.
자, 그 다음 세 번째 정류장을 가볼게요.
끝인가?
가장 핫플이지.
이쪽으로 가시면 세 번째 정류장 새벽벌 도서관.
도서관이네.
제일 핫플입니다. 핫플.
왜 하플이죠?
아침 9시 수업에 여기서 거의 버스 사람들 반이 내려요. 도서관이 있고 <laughs> 북문으로 갈 수 있고.
정보화 교육관. 여기는 자유관, 여자 기숙사입니다. 신설이에요. 엄청 좋아요. 그리고 여기가 새벽불 도서관. 새벽불 도서관은 중앙도서관과 다르게 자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 보이는 큰 건물이 성악관. 일반 선택 수업을 많이 듣습니다.
여기도 있어요. 생물관. 그래서 핫플. 첫 번째 핫플.
네 번째 정류장으로 갑시다. 고고!
뒤에 또 차 나오네.
사회관!
이쪽은 거의 다 인문대가
저기는 경영관? 이거는?
사회관.
이게 사회관이야?
이거 어디 사회관?
<laughs>
이거 법대 아니야?
법대는 저 위에.
아, 경제통상관.
경제통상관.
여기도 많이 내리지 않나?
많이 내리게 생겼네.
그리고 오빠 저거 학식.
금정회관. 부산대는 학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세 군데가 있는데 저기가 그 중에 한 곳인 금정회관입니다. 금정회관은 1층, 2층으로 나눠져 있는데 2층은 교수님 식당으로 돼 있지만 학생들도 먹을 수 있어요.
맛있나요?
안 먹어봤습니다.
나 먹어봤어.
<laughs>
맛있어?
저는 세 군데 다 먹어봤는데 여기가 두 번째로 맛있어요.
<laughs> 역시.
맞지?
오.
응.
맞지? 두 번째로 맛있어요. 참고하세요.
그러면 다섯 번째 정류장 갑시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가는 곳이 그 다음 정류장인 법학관.
법학관 아니야? 맞지?
왼쪽 손으로 돌면 되고, 법학관은 건물이 두 개가 있습니다. 1법학관, 2법학관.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 법대야?
아니 저기 적혀있는데?
<laughs> 오, 이 길이 난 제일 이쁘다고 생각해.
여기가 부산대 아우토반.
부산대 아우토반이 여기야?
네, 저 앞에 방지턱이 다 가짜여서 위험해요.
언니 어떻게 알아요?
그때 들었어.
이 사이길로 올라가면 남자 기숙사가 나와요. 공동연구소동
여기는
테니스장. 그리고 이게 체조장입니다.
이 안에는 체조장입니다.
체조장인 거는 아마 저희과 사람들 많을 거예요. 체육 계열 사람들.
왜냐면 저희 과만 쓰거든요.
여기는 화학관이겠죠? 그리고 여기는 RT, 이 밑에 거는 ROTC.
이게 ROTC 건물이래요.
9시 15분?
네?
어?
9시 15분이랍니다.
왜?
<laughs> ROTC 건물.
아. <laughs>
여기가 중앙도서관. 중앙도서관은 책이 많아요. 그래서 책을 빌리러 와요.
딱히 공부하는 데는 아니에요.
네, 새벽별 도서관은 책이 별로 없지만 여기는 그냥 책을 빌리는 곳.
공부를 하는 곳이고 그 도서관은 세 개가 있어요, 총. 뭐지, 한 개?
건설도서관.
다음 정류장은 중앙도서관은 아주 큽니다.
생활환경관입니다. 진짜 커요.
책이 엄청 많아요. 4층까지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 표지판이 아주 잘 있습니다. 왼쪽으로 가면 산악협동관, 생활환경예술관, 오른쪽은 저희가 왔던 화학관이랑 학군단이고 공동연구소동. 이 위에 올라가면 미술관과 음악관이 있습니다. 근데 이 경사가 가장 급하기 때문에
와우, 나는 이거 못한다.
네, 이 오르막은 오토바이도 힘들어요.
오토바이도 좀 힘들어.
특히 비 오는 날에는 다 미끄러지고 그래요.
졸라 힘들겠다.
가자!
이렇게 보시면 학교 중간중간에 나만의 냉장고, 저게 GS예요.
여기는 근데 GS라고 안 해놓고 다 나만의 냉장고로 해놨네.
그러게.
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나도 모르겠어. 자, 이제 이 다음부터는 예체능 계열이 있는 건물들입니다. 예술관을 시작으로. 예다방이 문 닫았어! 이걸 소개해야 한다고!
<laughs>
<laughs> 예술관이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예다방인데 여기 진짜 학교 내에 있는 카페 중에 제일 괜찮다고 생각해요, 저는. 운죽정이라고 하나 더 있는데 거기가 더 좋은데? 저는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술대학은 한국무용.
음악과 무용이 있는 곳입니다. 맞죠? 네, 가볼게요. 네.
오, 새 건물. 새로 지어진 약대 건물이랍니다.
약대. 자, 이제 일로 올라가면
과연 올라올 수 있을런지. 민다 민다 바로
여기서 돌면 미술관입니다.
건물 이름은 조용관. 저 뒤쪽으로 가면 미술관 저 건물이 있습니다.
새로 지었어요, 저 미술관. 그 있잖아요. 벽돌 무너진 그게 저거.
작년 축제 기간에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맞아, 그래서 새로 지었어요. 가볼까요? 예.
이쯤 건물 올라오면 버스에는 사람이 거의 없죠. 앞에서 다 내리기 때문에.
이제 버스에 남아있는 사람은 다 체대라고 보시면 <laughs> 체대 아니면 음악과. 이게 새로 지어진 미술관. 저도 처음 봐요.
저도 처음 봐요.
진짜 예쁘다. 자, 다음 학생회관입니다.
저 옆에 건물은 음대.
왜냐면
음악관도 아주 좋아요. 학생회관은 저기 보면
제가 학생회관을 한번 보여드리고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게 좋아. 학생회관이 학식 먹을 수 있는 세 군데 중 한 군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마지막 경안체육관 종점이에요.
저희 건물이 있는 보면 미술과에 조각을 항상 하고 계시더라고요.
언니 보여? 아, 맞아.
그리고 역시 틈틈이 운동을 하고 계시는 우리 쫮엉님.
<laughs>
이게
여기가 종점입니다.
네, 순환버스들이 다 대기하고 있지요. 체육관 건물도 두 개로 나눠져 있죠. 실기 수업을 할 수 있는 곳과 옆에 이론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곳. 그리고 이 앞에 테니스장. 저 뒤에 위에도 테니스장이 있어요. 저 대운동장 앞에.
위에 가봅시다.
그리고 이 거리는 초록색 나무가 봄이 되면 다 벚꽃이 됩니다.
아, 여기 벚꽃 스팟.
그래서 3, 4월달 되면 다양한 과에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교복을 입고 항상 <laughs> 사진을 찍더라고요.
여기는 속도가 안 올라와요.
네, 여기가 대운동장. 좋은 점은 학부생들이 대여 방법만 알면 무료로 대여를 할 수 있습니다.
아, 나 처음 와봐.
여기 보면 산책도 많이 하십니다. 여기가 테니스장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올라가면 별이 하나 있고 등산 코스로 다들 다니십니다.
너네 체육대회 하면 여기서 해?
체육대회를 하나요?
체육대회 안 해?
저희 과는 체육대회가 없습니다.
네.
아, 너네는
체육관대 체육대회가 없어요. 사범대 체육대회가 있어요.
아, 넉터?
넉터요.
제일 그 코앞에 있는 거?
네.
<laughs>
여기는 단대별 축구대회 같은 거 하면 다 여기서 하죠.
여기서 실기 수업 뭐 해?
육상, 축구.
끝? 별거 없구만.
야외에서 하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저기 부산대 경치 보여줘. 절로 가면 보이던데 나는.
열로 보여?
네. 짠!
뭐가 보이는 거야?
뭐가 보인다는 거지?
아, 내가 육상 수업할 때 꽃을 구경했다. 경치가 아니었어. 벚꽃 스팟이에요, 여기가.
저희가 실기 수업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여기에 헬스장도 있어요. 돈을 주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시설은 좋아요.
새로 생겼어.
엄청 조용하고 위에는 뭐 강당 이런 거 있고 여기는 네, 영암체육관 교실연구.
체육과가 수업을 듣는 곳이에요. 이론 수업. 아, 여기! 여기.
여기가 1, 4번관, 4번관이 두 개 있어요. 1, 4번관과 2, 4번관. 그래서 수강 신청하실 때 사범대생들은 잘 해야 됩니다. 여기가 2, 4야? 아, 2, 4번관.
이사다, 이사.
죄송합니다. 여기가 지질박물관.
이실 박물관?
네, 박물관.
여기 지구관.
지구관. 그리고 여기가 박물관. 부산대학교 박물관.
그 박물관이 있어요, 저희 학교는.
네. 박물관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저도요. 이게 뭐.
제1, 4번관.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아까 위에 게 제2, 4번관입니다. 여기가 인문대 건물.
제일 클걸요, 아마.
여기서 1영역, 2영역 교양을 저는 다 들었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일반 선택도 간혹가다 여기서 많이 들어요. 넉넉하터는 모래바닥 농구 코트가 있는데 부산대학교 농구 동아리들의 농구대회는 대부분이 여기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날씨 좋은 날에 밤에 옆에 이런 스탠드에서 맛있는 거 사들고 술을 한잔 하시는 학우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축제도 다 여기서 진행합니다. 축제를 비롯해서 각 단대 뭐 출범식 이런 것들 행사 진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손tuk장도 보여줘. 저기는 밑에 있는 카페예요. 아까 예다방은 예체능 쪽 건물에 있는 카페고, 이거는 넉터 옆에 있는 카페.
여기에 세 번째 도서관이 있어요. 건설 도서관.
맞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학식 먹을 수 있는 곳. 이 한 칸 위인가? 이 칸이야? 아, 이 다음에 한 칸 밑인가 보다 그러면. 자, 저희가 이렇게 헤매는 것처럼 사이사이 있는 건물을 진짜 헤매기가 쉬워요. 저는 처음에 부산대학교 입학했을 때 길을 너무 많이 잃어버렸습니다.
네. 저 맨날 지각했어요. 아침 수업. 왜냐면 건물이 어디인지 모르니까.
자, 샛별회관.
별?
샛별회관? 샛별?
이거는 아직 저희도 헷갈려요.
아, 왜냐면 저 위에 봐도 간판도 떨어져 있거든요.
저 간판이 별인지 벌인지가 안 나와 있어요. 여기가 학식 3개 중에 가장 맛있는 곳이에요.
네, 근데 이렇게 찾아오기가 힘들어요.
제일 맛없는 곳은 학생회관, 제일 맛있는 곳은 샛벌 별인지 모르는 샛별회관.
<laughs>
여자 기숙사입니다. 너무 이쁘죠? 여자 기숙사 바로 앞에가 북문이에요. 이제 북문으로 가면 맛집이 많습니다.
딱 대학생들이 먹기 편한 식당들이 많죠.
그쵸? 5,000원짜리 이런 거?
저렴하고 5,000원인데 밥도 다 달라면 더 주고.
<laughs> 맞아요.
여기 있는 PC방들은 수강 신청 날이 되면 다 찹니다.
여기는 학교 밖에 있는 건물이 있어요.
향남국제회관. 여기서는 결혼도 할 수 있습니다. 아, 결혼식. <laughs>
그리고 왼쪽에 언어교육원. 여기는 네, 무조건 와야 돼요.
교양 필수인 과목들.
모두가 다 와야 되는 곳입니다.
대학 실용 영어라고 원어민 수업이에요, 영어.
영어 수업을 다 이쪽에서 해요.
네.
근데 이게 학교 밖에 있어서 잘 못 찾더라고요.
그래서 이 수업 다음에 뭐 예를 들어 경암 이런 데 수업을 잡으면 큰일 납니다.
안 됩니다.
오토바이가 있어도 늦어요.
여기 수업을 들으려면 새벽벌 도서관역에 내려서
그게 제일 빠른 방법이죠.
뛰어오는 게 <laughs> 빨라요.
오늘 부산대 소개는 여기까지. 오늘 도움을 주신 두 분께 감사를 드리며.
아이고.
안녕.
<laughs> 그럼
안녕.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세요.
댓글로 하면 얘네가 답변해 줄 거예요.
<laughs>
<laughs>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